이 대한민국은 지금 대통령실 취재를 하려면 어떻게 돼 있느냐면 한국 뭐 영상 무슨 무슨 협회가 있습니다.
네.
거기에서 독점적으로 이 영상을 생산하고 특히 윤석열이 검찰 출두하는 이런 장면은 다른 사람은 아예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. 취재해서 들어갈 수도 없고 바깥에서도 안에서도 찍을 수가 없고 그 영상밖에 없는데 이것은 독점적으로 한국에 있는 소위 말하는 레거시 언론, 방송국에서만 다 쓰는 영상이니 이것을 인용하게 되면 불법이 되어버리는 거죠.
네.
저작권 소송 들으면 다 지는 거죠.
네.
그러면 보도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음.
그런데 대통령실에서 오늘자로 발표를 했습니다. 지금부터 대통령실에서 나오는 모든 영상은 국가티비 있지 않습니까? 케이티비에서 촬영해서 다 공개하겠다.
아, 이거 박수.
어.
이거 이제 쓰시라고 국민 여러분, 우리 영상 드릴 테니까. 그래서 이게 특정 언론의 일종의 전유물처럼 되어 있던 이 영상에 대한 소위 말하는 저작권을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실부터 먼저 이것을 케이티비가 영상을 공개하겠다라고 하니까, 아니 이게 공적으로 생산한 영상을 왜 특정 언론사의 전유물이 되고 저작권 문제가 생기느냐라고 하니까 총리실도 그러면 이거 영상 다 케이티비 통해서.
네.
여태껏 했던 언론개혁을 표방한 그 어떤 정책보다 강력하고 그 누구도 못했던 그 실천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.